반갑습니다. 피고인의 연출을 맡은 김용관입니다. 아까 제작 발표 영상에서 본 것처럼 드라마에 대한 얘기는 보셨기 때문에 다 아실 것 같고요. 이 드라마를 통해서 하고 싶었던 얘기는 지금 되게 어둡고 침체되어 있는 이 사회 분위기 속에서도 늘 희망은 우리 마음속에 있다는 메시지를 주고 싶었거든요. 시대를 살아가는 아버지들, 그리고 또 누군가를 기다리면서 힘들어하고 있을 사람들, 그리고 또 너무나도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가슴속에 늘 희망을 품고 살면 언젠가는 그 희망이 이루어질 거라는 그런 메시지를 던져주고 싶었습니다. 네. 추운 겨울날 되게 많은 배우들과 스태프들 그리고 작가들이 고생해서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네, 우리 감독님 연출만 잘하실 뿐만 아니라 말씀도 아주 깔끔하게 잘 해주셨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우선 마이크를 그럼 창석 씨 먼저 받아주시고요. 네, 순서대로 저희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캐릭터 소개 그리고 촬영하시게 된 우리 드라마에 합류하시게 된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강준혁 역을 맡은 오창석이고요. 강준혁이라는 캐릭터는 이 지성 선배님이 맡으신 정우와 고시 공부를 계속 같이 했고 검사가 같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항상 뒤처져 있고 또 열등감과 정우에게 자격지심을 항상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평생 그런 마음을 지고 살아가지만 또 이제 정우의 사건을 제가 검사로서 또 맡게 되면서 이제 친구로서의 어떤 결정과 검사로서의 결정에서 이제 갈등하는 그런 캐릭터고요. 네. 그래서 이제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저도 좀 궁금한 그런 캐릭터입니다. 네.
네, 지켜보겠습니다. 자, 권유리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은혜 역할을 맡은 권유리고요. 박정우 검사가 사형수가 되어서 제가 한 줄기 희망이 돼서 옆에서 동아줄 역할을 맡은 <laughs> 그런 변호사입니다. 네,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정우 검사에게도 희망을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희망을 주실 권유리 씨 말씀이었고요. 지성 씨 부탁드립니다.
네, 불행한 남자 박정우 역을 맡은 지성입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아들과 딸을 죽인 사형수 역할을 맡게 되는데요. 이 박정우에게 일말의 희망이, 하나의 희망이라도 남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지금 촬영에 임하고 있고요. 끝까지 박정우 인생의 희망이 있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2017년 희망의 아이콘 우리 지성 씨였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리나 양은 저희가 특별히 마지막에 길게 드릴게요. 그래요. 자, 엄기준 씨.
네, 안녕하십니까. 차선호 차민호 역할을 맡은 엄기준입니다. 네. 희대의 악마라고 얘기하는데, 차민호도 알고 보면 살아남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런 불쌍한 놈입니다. 네. 불쌍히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연기 재밌게 잘 보겠습니다. 자, 엄현경 씨.
네, 안녕하세요. 나연이 역할 맡은 엄현경입니다. 나연이란 캐릭터는 옆에 계신 차선호와 차민호와 얽히고 설켜 있는 캐릭터인데요. 안으로는 좀 야망과 욕망을 많이 품고 있는 그런 무서운 여자입니다.
그렇군요. 겉보기에는 굉장히 매력적인 분이신데 그런 또 속내가 있으시군요. 알겠습니다. 자, 이나양 마이크 받아주시고요. 자, 선배님들 말씀하신 거 잘 들었죠? 네, 본인의 캐릭터와 인사를 이 자리에서 해주시면 돼요. 자, 이나양 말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하연이 역을 맡은 신민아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그래요. 네, 저희가 그 긴 대답을 말했지만 짧고 굵은 임팩트 있는 대답을 해주신 이나양. 어떻게 아빠, 디나 아빠 잘 해주시죠?
네.
네. 그래요. 역시 짧고 굵게 대답을 잘 해주셨습니다. 자, 마이크를 우리 감독님께 그러면 좀 드리겠습니다. 네, 감독님, 지금 이제 저희 연기자분들 한 분 한 분 말씀을 다 들어봤는데요. 어떠세요? 우리 드라마를 뭐 촬영하시면서, 우리 같이 그 촬영하신 연기자분들에 대한 이제 칭찬이라던가 에피소드를 이 자리에서 조금만 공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성 씨, 이제 저는 현장에서 3866이라고 부르거든요. <laughs> 예. 박정우 검사라기보다는 지금은 거의 이제 죄수의 느낌으로 있기 때문에 저는 별명을 하나 줬어요. 짓소드라고요. 예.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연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정말 안쓰러울 정도로 그 죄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밥도 굶고 정말 틈만 나면 뛰어다니고 운동하고 하는 모습이 정말 안쓰러울 정도로 열심히 잘해주고 있고요. 아마 이 본인이 이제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아마 감정이입이 좀 많이 돼서 우리 드라마 촬영하기 되게 힘듦에도 불구하고 늘 밝고 유쾌하게 현장에서 주인공으로서 역할을 참 잘해주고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희대 양마 <laughs> 참 그동안에 악역을 많이 하시지만 이번에는 조금 느낌이 좀 다른 악역이고 1인 2역이기 때문에 그 변신의 재미를 보는 것도 있을 것 같고요. 아까 장면에서 보신 것처럼 두 명이 한꺼번에 나오는 촬영 장면이 사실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분장도 그날 제가 한 8, 9번을 바꿨다 바꿨다 하면서 정말 오랜 시간 찍었는데 정말 불평불만 한 번 없이 정말 연기를 위해서 정말 다른 그 계단에서 찍기가 참 어려울 텐데 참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의 많은 악행을 저지르면 저지를수록 저희 드라마가 재밌어지니까요. 많은 악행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이게 유리가 아닌 권유리 씨라고 불러야겠죠? 우리 정말 노력하는 연기자예요. 정말 항상 대본을 손에 놓지 않고 있고 본인의 캐릭터를 위해서 항상 준비를 많이 해오고, 그리고 이쁘게 찍어주기보다는 배우의 모습으로 찍어달라고 부탁을 하는 걸 보면 아마 뭐 걱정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제가 확실하겠는데 이 드라마가 끝나면 성숙한 연기자 권유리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성은의 변호사의 변신 좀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창석 씨는 제가 한 밤 11시 반인가? 되게 늦은 시간에 출연을 부탁했는데 30분 만에 하겠다고 결정을 해줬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또 작품에 대한 애정도 있고, 물론 너무 잘생겼지만 이제 잘생긴 오창석 씨 말고 연기자 오창석 씨로 아마 이 작품을 통해서 거듭날 거라고 확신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현경 씨, <laughs> 예, 아직 사실 그렇게 많은 촬영을 하진 않았는데 제가 알기로는 되게 밝고 유쾌한 캐릭터로 알고 있는데 저희 극 중에서는 좀 어두운 캐릭터라 늘 그 카메라 돌면은 참 감정 잡기 어려울 건데 정말 제 눈물의 형이라고 불렀거든요. 정말 잘 우시고 또 감정 연기도 잘해주시고 있고, 앞으로 민호를 도와서 우리 드라마의 악의 축구를 <laughs> 같이 하게 될 텐데요. 아마 그 변신의 과정이 되게 재밌게 그려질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제일 바쁜 리나야. <laughs> 예, 제일 아마 되게 좀 어린 모습이고 이쁘지만 상 연기하고 이럴 때 되게 조숙하고요. 되게 그 연기에 대한 걸 받아들이는 것도 되게 빠르고, 아마 또 지성 씨가 또 이렇게 몰입할 수 있는 이유가 아마 너무 사랑스럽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너무 연기 같지 않은 연기를 자연스럽게 잘해주고 있고요. 앞으로도 활약이 되게 기대되는 배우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정말 디테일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SBS 월화 드라마의 영광을 이어갈 조영광 감독님 말씀, 네, 잘 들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마이크를 다시 한번 저희 스태프께 전달을 해주세요. 네, 이제 마지막, 네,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네, 그 얘기는 저희가 2부 순서가 있으니까 그때 하시는 걸로 하고요. 마이크 일단 전달해 주시죠. 일단 전달해 주시고, 네, 제가 다음에 이제 바로 5분 뒤에 또 이제 인터뷰 자리가 있으니까 이제 그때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 자리에서 여기 오신 기자님들 그리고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하고 일단 무대 아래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차렷해 주시고요. 자, 제가 경례하면 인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월호 드라마 피고인. 네, 많은 사랑을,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차렷. 네, 격려해 주십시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예매하시면 되겠습니다.